대통령 선거를 오십여일 앞둔 가운데 육 일 지방선거도 소리 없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성남시장에 출마하려는 후보들의 움직임도 한층 바빠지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시장 후보로 출마하려는 윤창근 성남시의회 의장의 출판 기념회가 열렸습니다. 현장에 이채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성남시장 출마에 신호탄이 터졌습니다. 성남시의회 윤창근 의장이 지난 이십이일 코리아 디자인센터 제삼 전시관에서 출판기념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성남의 시민도 매우 서운을
이번 출판기념회는 코로나십구 상황을 감안해 백신 접종을 완료한 경우 입장이 가능했습니다. 또한 동시간대 많은 인원이 모일 수 없어 워킹스루 방식의 전시회, 유튜브 생방송, 작가와의 사인회 및 기념사진 촬영 등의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찾아가 왔습니다. 지금
총 삼 부로 구성된 책에는 십육 년간 시의원을 지내면서 느꼈던 소감은 물론 가족사, 주변인이 보는 윤창근 의장에 대한 모습에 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성남 오십 년이 만든 윤창근의 육십 년 인생 스토리를 담은 책을 소개하며 앞으로 이 경험을 바탕으로 시정에 헌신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회원 의원님이신데요. 아, 정말 제 책에는 성남시의회 사선 의원이고요. 성남시의회에서 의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는 시의원으로서의 어떤 지금까지 삶을 조금 정리하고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될 때가 됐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정말 제가 더 높은 도전, 더 새로운 도전을 해도 될까, 아, 이런 그 생각을 우선은 저에게 먼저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이날은 김태년 국회의원, 강상태 시의원 등 윤창근 의장과 정치 인생을 함께한 여러 사람이 모였습니다. 수정구 김태년 국회의원은 윤창근 의장을 성남에서 성장해 주민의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 했다고 격려했습니다.
지난 십육 년간 우리 주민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선출직 공직자로서 우리 성남 발전을 위해서 헌신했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주민들이 조금이라도 아파하는데 또는 가려운데 또 힘들어하는 게 데가 있으면 찾아가서 말씀 듣고 어떻게든 함께 손잡고 해결하자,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과 노력 여러분들이 인정하시죠?
이날 윤창근 의장의 주요 업적뿐만 아니라 발달장애인과 함께 콜라보 형식으로 작품을 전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 최만식 경기도 의원은 이월 십일 출판기념회를 모란에서 가질 예정입니다. 시민과 함께 만식이는 일합니다라는 책으로 시장 출마를 앞두고 새롭게 책을 선보입니다. 또한 국민의힘 시장 후보로 거론되는 신상진 전 국회의원은 이월 중 출판기념회를 할 것으로 전했습니다. 에이비엔 뉴스 이채원입니다.